오늘 뉴스 카페는 샌프란시스코에서 전해드립니다. 매년 이맘때가 되면 전 세계 사람들이 기대하고 있는 행사가 있죠. 바로 갤럭시 언팩의 시즌이 올해도 찾아왔습니다. 저는 이제 곧 갤럭시 신제품을 발표할 이곳 펠리소브 파인아트 앞에 나와있는데요. 과연 이번엔 어떤 제품으로 세상을 깜짝 놀라게 할지 뉴스 카페에서 전해드립니다. 삼성 갤럭시 언팩 2020이 현지 시간 6월 11일 미국 샌프란시스코 펠리소브 파인아트에서 열렸습니다. 관람객 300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화려한 오프닝 영상으로 신제품에 대한 기대감이 고조되고 본격적인 키노트 발표가 시작됩니다. We are excited to show our next big step forward as we launch a new generation of intelligent connections. It begins with our vision to be the innovator of new mobile experiences that pro seamlessly and continuously 곧이어 첫 번째 신제품이 세상의 모습을 드러냅니다. 많은 환호 속에 최초 공개된 갤럭시 Z 플립은 세계 최초로 폴더블 글래스 디스플레이가 적용돼 강력한 휴대성과 최적의 그립감을 제공합니다. 펼쳤을 때 크기는 6.7인치로 노치가 없는 홀 디스플레이가 적용돼 더욱 몰입감 있게 콘텐츠를 즐길 수 있습니다 또한 하이드어웨이 힌지를 적용해 제품을 다양한 각도로 펼쳐서 활용할 수 있는데요 여기에 핸즈프리, 플렉스 모드 등 다양한 기능을 연동해 셀피 촬영, 화면 분할 등 상황에 따른 새로운 사용 경험을 제공합니다 이번 언팩에서 기대를 모았던 또 하나의 제품 바로 삼성전자의 플래그십 스마트폰 갤럭시 S20인데요. It's my great pleasure to introduce the brand new Galaxy S20. Thank you. 갤럭시 S20는 지난 10년간의 삼성전자 스마트폰 혁신을 바탕으로 새로운 10년을 이끌어간다는 의미를 담아 탄생했습니다. 갤럭시 S20, 갤럭시 S20 플러스, 갤럭시 S20 울트라 등총 3종으로 출시되는 이번 제품은 최신 5G 이동통신 표준인 5G 단독 모드를 지원하는데요. 이를 통해 8K 수준의 영상 스트리밍, 고사양 모바일 게임 등을 끊김이나 지연 없이 즐길 수 있습니다. 또한 역대 최대 크기의 이미지 센서와 AI 탑재를 통해 어떤 환경에서도 최적의 카메라 경험을 제공하는데요. 특히 갤럭시 S20 울트라의 경우 10배 줌으로 촬영해도 화질 손상이 없는 폴더블렌즈가 적용됐으며 최대 100배 줌까지 촬영 가능한 스페이스 줌 기능도 지원됩니다. 그 밖에도 8K 촬영 등더 강력해진 동영상 기능과 함께 모바일 보안 플랫폼 삼성녹스, 초고속 충전 등으로 사용자의 편의성을 대폭 높였습니다. 한편 이날 행사에서는 갤럭시 버즈 플러스 등 차세대 무선 이어폰도 함께 공개되며 관람객들의 이목을 끌었습니다. 신제품 발표 직후 이어진 체험 이벤트에는 제품을 직접 살펴보려는 관람객들의 발길이 끊이지 않았는데요. 혁신적인 폼 닥터를 선보이며 사용 환경에 따라 다양한 형태로 변신 가능한 갤럭시 지플립에 대한 관심이 쏟아졌습니다. It's very... Beautiful, the way it's made because it's, the glass actually folds. You don't. I've never seen something like that. I like the design. It's very, you know, it's very small, and I, I can take it to my pocket. I'm really excited about the, um, the selfie mode, actually, and not having to use a tripod and just being able to set the phone wherever you are as a content creator. I think that's really, really important to me. 5G S20 CDG uh, all the new features are really great the new zoom uh, space zoom is fantastic and uh, quick share is going to be really great with my friends the 8k videos are really really cool and beautiful but the interesting was the single take mode that's what captured my heart I absolutely love a lot of their new features. Um, battery lasting so much longer. It's crucial. It's important. 갤럭시 S20를 비롯해 갤럭시 Z 플립, 그리고 신형외어러블인 갤럭시 버즈 플러스까지. 이렇게 현장 관람객들의 반응을 직접 살펴보니까 저도 더욱더 기대가 되는데요. 삼성전자가 이번 언팩을 통해 어떻게 새로운 신년을 시작하고 또 앞으로 어떻게 미래의 모습을 바꿔나갈지 응원하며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미국 샌프란시스코 언팩 현장에서 뉴스카페였습니다. 바이바이.